아, K리그 십일 라운드 에프씨서울과 인천유나이티드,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서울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어, 인천의 먼저 선발 출전 명단 보겠습니다. 권정혁 골키퍼, 그리고 박태민, 이윤표, 안재준, 용현진의 수비진이고요. 구본상, 김도혁, 이보, 어, 허리진, 그리고 문상윤, 이천수, 이효균이 오늘 공격 라인에 포진이 돼 있습니다. 자, 에프씨서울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대 골키퍼, 그리고 차두리, 김진규, 이웅희, 김치우, 그리고 어, 허리에는 오스마르, 고명진, 강승조고요. 그리고 공격진에는 윤일록, 고요한, 그리고 에스쿠데로가 선발로 출장을 했습니다. 자, 주심 휘슬과 함께 오늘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과연 십일 라운드의 승리는 이제 어느 팀이 챙겨가게 될까요? 인천 유나이티드의 선공입니다. 자, 다시 공을 빼내는 인천.
잘 열었죠?
네. 자, 이번에는 문상윤입니다. 문상윤이 자, 앞에 수비를 놓고 자, 김진규가 쫓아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이천수 슛!
자, 이 선수인데요. 네.
하지만 강하지 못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김도혁 선수로부터 측면으로 볼이 나가기 시작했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과감한 드리블이 도, 좋았죠. 문상윤 선수가 이런 적극적인 플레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 명.
수원전에서도 나타났지만 서울의 최근에 또 장점. 아, 지금은 패스가 가, 가운데로 잘 들어갔어요.
네. 자, 문상윤입니다.
네. 네.
문상윤이 자, 툭 치고 가면서 오른쪽으로 줬고요. 자, 왼쪽에는 지금 자, 공을 두 번 치고 올라가면서 다시 주고받았고, 자, 앞쪽으로 다시 한번 자, 수비벽 뚫리, 뚫리나요?
좋죠. 네.
아, 단단한 수비벽, 에프씨 서울의 단단한 수비벽. 중거리 슛까지 노려봤습니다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자, 흘러나온 볼을 지금 김도혁 선수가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슈팅하기에 조금 좋은 자세는 아니었죠.
네, 그렇죠.
본인이 약간 조금 망, 망설였던 순간입니다.
음.
지금은 굉장히 좋은 자세에서 슈팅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항상 보면 에프씨서울은 이제 프리킥을 전담 키커들이 있어요. 오른쪽은 강승조, 왼쪽은 김치우.
네.
예. 자, 강승조가 얼마나 멋있게 오른발로 작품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뒤쪽인데요.
자, 이번에 휘어서 올린 공 뒤쪽으로 샜습니다.
네, 잡아서 바로 가겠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이번에 낮게 줬고요. 자, 가슴으로 트래핑.
자, 슈팅각 또 나오는데요.
자, 뒤쪽에 슛! 아, 골!
네.
아, 수비 맞고 흘렀습니다.
아, 지금 윤일록 선수의 슈팅이 굴절이 되면서요. 굉장히 좀 인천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상황으로 이어질 뻔했는데.
그렇죠. 아주 강하게 찼는데 저게 또 이제 방향이 골키퍼가 눕는 반대 방향으로 골문 쪽으로 방향하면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지죠.
네, 네. 그렇죠.
자, 차두리가 드로잉, 강승조. 강승조 툭툭 치고 들어갑니다. 한번 슛! 하지만 예, 수비 맞고 밖으로 흘렀습니다.
코너킥이네요. 공격적으로 볼을 잡아놨을 때 이제 공간이 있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본인이 빠른 선택을 해서 치고 들어가면서 드리블을 시도하는데 그 드리블이 뭔가 목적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주로 슈팅에 위한 목적이 있다든지요.
음.
그러니까 서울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지역에서 볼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앙, 오, 네, 지금은 뒤쪽에서 네.
아, 이거 태클 좀 강했어요. 이건 경고 들어가야죠. 자, 곧바로 경고가 올라옵니다.
네. 이거는 뭐 옐로 카드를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건 뭐 발목 쪽에 발을 들고 들어갔어요. 태클이. 발목이 밀리면 큰일 나거든요.
네. 어쨌든 본능적으로 태클을 당할 때는 좀 공중에 몸을 띄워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좋죠?
자, 머리 쪽! 아, 오스마르가 전반, 전진 배치되면서 머리까지 갖다 대봤습니다만.
지금의 킥 선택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강승조가 오른쪽으로 감았고요. 오스마르가 약간 역동작이었죠.
네.
자, 차두리가 이번에는 머리 뒤쪽으로 길게 차냈고요. 자, 이번에 인천입니다. 자, 이번에 돌려서 올렸고, 자, 뒤쪽으로 흐른 공 하지만 없었고요.
자, 좋죠? 왼발 가나요?
그대로 슛!
네.
오, 이번에 강했습니다.
구본상이죠?
그렇죠.
어, 지금 왼쪽에서 첫 번째로 김도혁 선수의 크로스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갔어요.
네. 그렇...
이제 세컨 볼로 이루어진 볼이 구본상 선수의 슈팅까지 연결됐었는데
자, 김진규 옆으로 흘렀습니다. 자, 한번 에스쿠데로 쪽으로 갔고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어요. 네, 에스쿠데로죠?
자, 이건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에스쿠데로.
자, 빠른 지원 가야 되겠죠?
자, 두 명 뒤쪽에서 슛!
슈팅 마무리! 네.
아, 골키퍼 선방.
지금 장면 에프씨 서울이 주요했고요.
그렇죠. 에스쿠데로와 윤일록의 아주 좋은 호흡이었어요. 여기서 에스쿠데로가 아주 러쉬가 좋았고요. 한번 접어줬고 뒤쪽에 들어오는 윤일록을 받고 윤일록이 강하게. 자, 다시 한번 고명진이. 고명진이 자, 이번에는 윤일록 가슴 트래핑 뒤쪽으로 흘려줬고요. 자, 이번에는 김치우 쪽을 봤습니다. 김치우가 찍어 올린 공 허리! 하지만 약했어요.
네.
에스쿠데로.
그러니까 서울로서는 공격 루트가 좀 더 다양해질 수 있, 필요, 필요하다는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다소 좀 무의미한 말을 할 수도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오늘 경기도 현재까지 진행 상황 보면은 측면 쪽에 의한 크로스 아니면 후방에서 빠른 공격에 의한 시도 이겁니다.
음. 네. 음. 음. 네. 자, 이번엔 가운데에서 자, 이보 쪽, 예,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자, 아, 네, 지금 형태 좋았는데요. 네.
자, 구본상 앞쪽으로. 자, 하지만 다시 에프씨서울의 반격입니다. 자, 윤일록. 자, 한 명 제꼈고, 자, 두 명까지 공 키핑했습니다. 뒤쪽 오스마르, 오스마르가 좋지 않았네요.
좋네요. 네. 인천이 지금 전반전 경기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내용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수비로의 전환이 굉장히 빨랐죠.
그렇죠.
네, 찬스네요.
자, 머리를 갖다 대면서 슛!
자, 네.
오, 크로스 살짝 넘겼습니다. 이보.
인천이 지금 이보의 방금 슈팅이 이어지기 전까지 분명히 좋은 리듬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볼을 오래 갖고 있다면 그만큼 좋은 장면으로 지금같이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진규, 아, 이거 위험해요.
어, 네. 이거 찬스예요.
자, 이보가 잡았고요. 자, 수비가 이제 세 명까지 올라왔고, 자, 한 명 더 공격이 가담을 했습니다.
줄리에서 빨리 가줘야 됩니다. 네.
슛!
음, 네.
하지만 이거는 터치 자체가 좋지를 못했어요.
지금 선택은 좀 아쉽죠?
반대쪽에 글쎄요, 두 명이나 있었단 말이죠. 문상윤도 있었고 이보도 있었고.
여기서 일단 볼을 받은 이후에 슈팅을 해야 될지 아니면 패스를 연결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그 선수 본인도 조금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득점 없이 양팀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 시작이 됐습니다. 에프씨서울의 선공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번 김진규가 먼저 발을 갖다 댔고, 김치우, 오스마르 좀 길었어요. 자, 다시 흐른 공. 어, 가운데 이보 쪽으로 갔습니다. 이보가 반대를 받고요. 자, 역시 왼쪽입니다.
오버랩 돌고요.
자, 왼쪽에서 자, 두 명 제끼고 슛!
자, 슈팅 가나요? 오, 네, 잘 잡았어요. 저
아, 자, 흐르고 슛! 아, 발을 갖다 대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보의 득점.
아, 인천의 지금 무득점 기록이 드디어 깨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열 경기 만에 득점에 성공을 하는 인천이고요. 그 서막은 바로 이보가 울렸습니다.
아, 지금 이보의 득점도 일단은 마무리까지는 깔끔했지만 그 이전 작업에서 지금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렇죠. 자, 한 명, 두 명 제끼면서 자, 그대로 강하게, 그리고 김용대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만 흘러나오는 세컨 볼을 이보가 놓치지 않고 툭 밀어 넣었습니다.
아, 네.
자, 다시 한번 이보가 받았고요. 자, 오, 왼쪽 오늘 계속 재미를 보고 있는 인천. 자, 저기서 다시 한번 툭 찍어 올렸고 머리 연결, 가슴 트래핑 좋아요.
어, 네. 자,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자, 여기서 뒤로 돌면서 이보, 아, 김용대 선방.
자, 오, 네. 이보와 김도혁의 컨비네이션이 지금은 뭐, 어우, 대단했어요.
오.
일단은 전진 패스가 들어갔고요. 공중으로 잘 들어가.
네.
이게 굴절이 되면서, 네.
여기서 이보가 정확하게 가슴 쪽으로 갖다 줬고요.
잘 버텨줬어요.
그래서 수비 버텨냈고 이보가 마지막에 툭 밀어넣었습니다만, 자, 윤일록의 구본상이 딱 붙을 것.
네. <laughs> 네.
자, 흘렀는데 아하.
이건데요. 오, 네. 이곳에서 처리할 수 있는 킥의 정석, 방금 김치우 선수가 제대로 보여줬고요.
음, 그렇습니다.
이것이 지금 아무도 맞지 않았지만 살짝 맞거나 아니면 골대 쪽으로 진행됐다면 이것은 뭐 골키퍼로서도 손 쓰기가 굉장히 힘든 각도예요.
음. 어?
자, 찬스예요. 또 찬스예요. 이렇게 되면 또 찬스가 나갈 수 있어요.
자, 이번에 또 다시 왼쪽을 보죠.
네.
자, 오스마르가 나갔습니다만 오스마르를 제끼고 앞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자, 하지만 다시 한번 발을 갖다 댔는데 터져 뚫렸어요.
자, 찬스입니다. 찬스예요. 삼 대 이예요.
자, 삼 대 이입니다.
네.
자, 그대로 자, 반대쪽 이천수를 받고요.
김도혁이죠? 김도혁이죠? 이천수죠? 이천수!
이천수 슛!
오, 네.
아, 김용대 선방.
자, 다시 한번 이천수가 올렸습니다만 김용대가 다시 잡아냅니다.
아, 방금은 김도혁의 선택이 정말 좋았습니다만 이천수가 이것은 잡고 처리할지 아니면 한 번에 처리할지 여기에 대한 선택이 조금 아쉽네요.
그렇죠. 그렇죠. 김용대가 한번 예, 주저하는 동안 각을 좁히고 들어왔어요.
잘 줬거든요. 네.
그러면서 슈퍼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측면이 열려 있어요.
네. 자, 고명진이 빠르게 갔는데, 자, 일단 어드밴티지 정, 아, 여기서 흐름을 끝내요.
어드밴티지 가야죠. 어드밴티지 가야죠. 어, 네, 끝내요.
에프서울 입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아, 이거는 고의적으로 이제 공격 흐름을 끄는 부분에 대해서
이것은 네, 경고 상황이 맞고요.
예, 밀었네요.
지금은 서울이 어, 두 장인가요?
아, 퇴장입니다.
네. 문상윤이 한 장이 있었네요. 네.
예.
반칙은 네, 반칙은 여기서 손이 사용된 장면이라면 글쎄요.
네. 자, 지금 두 선수가 가운데에서 참 애매하게 반칙을 해갖고,
네. 자, 여기서는 어떤 선수가 지금 첫 번째 경합이라면 문상윤 선수가 맞긴 맞습니다.
네. 어, 고명진, 고명진 슛!
어우, 네.
아, 이번엔 강하게 한번 회심의 슛을 노려봤습니다만,
나쁘지 않죠? 서울 입장에서는 지금 공을 갖고 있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반대로 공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거기서 얼마큼 빠르게 대처를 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정비가 안 됐습니다. 서울도 지금 힘들지만 올라가 줘야 돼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고명진이 빠르게 가운데 에스쿠데로. 자, 하지만 공격진들이 없어요.
네, 네, 많이 지쳤네요.
예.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많이 못 올라와 줍니다.
네. 자, 가운데 오프사이드.
옵사이드, 네, 옵사이드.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김진규.
일찍 가야겠죠? 네.
자, 뒤쪽으로 올린 공. 아하. 골키퍼 권정혁이 편하게 잡아냅니다. 최현태입니다. 자, 빠르게 차두리. 차두리. 자, 가운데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입니다.
자, 중앙 쪽 공간 나왔죠? 네.
자, 그렇죠. 가슴으로 태핑.
윤일록이죠?
윤일록. 한 명 제꼈고, 아하, 공이 좀 높았어요. 자, 이번엔 김치호. 자, 회전해서 올라간 공. 자, 인천 선수들끼리 부딪혔고요. 자, 이번엔 먼 거리 가운데. 자, 차두리가 돌 수 있을까요? 차두리 슛! 약했어요.
지금같이 어떻게라도 이 페널티 에리어 근처로 볼을 투입해야 됩니다.
음.
이것이 중요하고요.
네.
그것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슈팅까지 나왔어요.
그렇죠.
발밑으로 공중이든 어떤 형태든지 볼이 투입돼야 됩니다.
네.
경기 초반 때부터 만약에 이 정도 공간에서 윤일록 선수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대 수비와 미드필드 사이의 공간이 조금만 더 허용됐더라면은 윤일록 선수가 활동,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더욱더 좋은 공격적인 장면 나왔을 텐데요.
그렇죠. 자, 인천도 상당히 거칠고 저돌적입니다, 수비. 자, 다시 한번 차두리. 자, 차두리 가운데로 툭. 자, 에스쿠데로 다시 차두리가 주워 받았고요. 찍어 올린 공, 머리!
자, 네.
아하! 오스마르의 헤딩!
박희성의 헤딩이었나요?
자, 이겁니다. 아, 지금 네.
방향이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도 크로스가 강하진 않았죠? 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투입되는 것만으로도 지금 경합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박희성 선수가 약간 뒷걸음질 치면서 했던 헤딩이었기 때문에 볼의 강도가 좀 강하진 않았어요.
네, 그렇죠. 뒤로 한번 돌리고 있는 인천. 인천 입장에서야 뭐 급할 게 없겠죠.
음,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서울 마지막 공격 한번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일록입니다. 자, 윤일록이 두 명을 놔두고 돌파합니다.
파울이 됐네요, 지금도.
아, 파울이군요.
네.
예. 자, 이번에는 경고가 다시 주어집니다.
네.
자, 자 여기서 동점을 과연 만들 수 있을까요? 오스마르가 뛰었고 세컨 볼, 아, 걷어냅니다. 자, 아직까지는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자, 인천 벤치의 선수 계속해서 항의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경기 끝났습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이 올 시즌 첫 승을 거둡니다.